아침의 공기는 낯설 만큼 조용했다. 알람도 전화도 보고서도 없는 하루의 시작이었다. 그는 40년 동안 입어온 제복 대신 편한 셔츠를 꺼내 입었다. 테이블 위에는 커피 한 잔과 오래된 신문 한 부, 그리고 퇴직 기념패가 나란히 놓여 있었다. 커피 향은 분명 같은데 세상의 냄새는 달랐다. 그는 손끝으로 잔을 감싸며 속삭였다. 이제 정말 끝났구나. 눈을 감으니 시계 초침이 돌아가듯 과거가 천천히 열렸다. 군용 텐트 안에서 새벽을 맞던 젊은 시절, 부대 밖에서 아이의 생일을 잊고 전화를 걸지 못하던 밤들. 부인에게 들은 마지막 말. 당신은 가족이 아니라 조직의 사람이야. 그 말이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귓가에 남아 있었다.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쓴맛이 입안에 번지더니 눈시울이 따가워졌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이제 더 이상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남겨진 사람이 되었다는 걸. 그때 문 앞에서 탁 하는 소리가 났다. 문틈 사이로 한 통의 봉투가 들어와 있었다. 아빠에게. 딸의 글씨였다. 봉투 안에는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퇴직식 날 멀찍이 뒤에서 그를 찍은 딸의 사진. 사진 아래엔 짧은 편지가 적혀 있었다. 아빠, 나는 늘 아빠가 자랑스러웠어요. 하지만 한 번쯤은 그냥 나랑 커피 한 잔 하고 싶었어요. 그는 사진을 내려다보다가 마침내 울음을 삼켰다. 그동안 울지 않던 사람이 이제야 울 수 있었다. 오후가 되자 그는 카메라 가방을 꺼냈다. 군 생활 내내 기록을 남기던 손이었다. 이제 그 기록을 사람들의 얼굴로 채우고 싶었다. 복무의 흔적이 아니라 삶의 흔적을 담고 싶었다. 카메라를 들고 골목을 걸었다. 노을이 깔린 하늘 아래 어린 손을 잡은 노부부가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 그는 셔터를 눌렀다. 찰칵. 그 소리가 이상하게 따뜻했다. 그는 혼잣말처럼 말했다. 이제 나도 나를 찍어봐야겠네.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일기를 썼다. 오늘은 퇴직 후 첫날. 커피 한 잔 앞에서 울었지만 그 눈물은 나를 깨운 눈물이었어. 그리고 문장 아래에 이렇게 덧붙였다. 내일은 딸과 커피를 마실 것이다. 창밖으로 달빛이 비쳤다. 커피잔은 여전히 따뜻했다. 그는 천천히 미소 지었다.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구나.